네, 마린블루님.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벤트에 참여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블로그 시작한 지 몇 개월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좋은 이웃을 만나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항상 제 블로그에 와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얼음이 얼음이죠. 덕선도 얼음이다 얘기 듣고 기분이 좋아요. 에헤? 맞다. 이 팩은 얼굴 전체에 덕지덕지 발라주면 돼요. 피부색을 보이지 않도록 효과 보셨으면 좋겠어요. 연하남 만나시고 능력자세요. 끝! 앞으로도 지금처럼 아주 소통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보내시고 블로그에서 봬요. 오공주 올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직접 손글씨까지. 우리 얼음이는 뭐 하는지, 행복한지, 행복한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공주님, 감사합니다. 얼음이도 읽어보시게. 감사합니다. 아이고.